저는 송광으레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광남입니다. 송광으레는 지역 주민들이 출자하여 만들어진 마을기업이며 송광 지역에서 재배한 질 좋은 국산 콩을 이용하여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먹거리를 만들고 있어요. 콩으로는 된장, 간장, 고추장, 청국장 등 장류를 만들고 있으며 순천만 우리 쌀과 보리를 이용하여, 아, 이거 너무 빠르다.
이건 너무 빨라요? 아, 조절하기 어렵네. 한번 일단 읽어보시겠어요?
백태를 이용하여 그 맛이 깊고 고소한 깊이가 남다른 송광두부.
여기 밑에부터 읽어보세요.
예. 안녕하세요. 저는 송광으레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광남입니다. 송광으레는 지역 주민들이 출자하여 만들어진 마을기업으로 송광 지역에서 재배한 질 좋은 국내산 콩을 이용하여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먹거리를 만들고 있어요. 콩으로는 된장, 간장, 고추장, 청국장 등을 만들고 있으며 순천만 우리 쌀과 보리를 이용해 쌀조청과 도라지조청과 맛있는 식혜도 만들고 있습니다. 백태를 이용하여 그 맛이 깊고 고소한 송광두부가 있으며 서리태 콩을 이용한 서리태 두부와 서리태 콩물도 선보이고 있는데 그 맛이 좋아서 순천 지역의 명물로 자리 잡고 있어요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애용 부탁드릴게요.